임신 테스트기 두 줄이 되면 끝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게 다 끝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뒤로도 너무도 험난한 과정들이 있다는 걸 몰랐어요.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입니다. <laughs> 아, 허허. 제가 아이를 준비한다고 얘기를 했던지도 벌써 시간이 꽤 오래 지났고, 그리고 제가 일 차 시험관을 하고 영상을 남긴 지도 진짜 벌써 <laughs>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났더라고요. 일 차가 안 됐고 이 차를 오월, 유월 정도에 진행을 했었고 그때도 안 됐죠. 이번에 삼 차를 진행했고 이번엔 저에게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진행했다는 건 얘기를 했는데 그 뒤에는 뭔가 확실하게 얘기를 못 드렸던 부분이 있어서, 그리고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분들이 많을 수 있어서 저도 되게 많은 분들의 의견이랑 영상이랑 글을 보고 힘을 많이 얻고 그리고 참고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에 대한 기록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 생각해서, 그리고 저도 저에게 중대한 일이었기 때문에 기록으로 남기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 제가 이번 삼 차는 병원을 바꾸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친구의 추천으로 새로운 병원으로 가게 됐고요. 어마어마하게 섬세하고 세심하게 진료를 봐주셔가지고 너무 지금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 이 차 때는 단기요법이라는 걸로 진행을 했어요. 근데 저는 장기, 단기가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그냥 당연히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생리가 시작하고 나서 그 후부터 이제 과배란 주사를 맞고 진행을 하는 거고, 장기요법이라는 거는 이제 또 더 길게 생리보다 더 전부터 주사를 좀 더 맞아가면서 난자의 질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좋게 만들게 되는 좀 더 긴 시간 동안 진행하는 장기요법이 있어요. 저는 장기를 한 번도 진행해보지 않아서 이번에는 장기요법을 한번 진행해보면 좋겠다 해서 이번엔 장기요법으로 진행을 했고, 뭐 그냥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저는 주사 좀 더 많이 맞는 건 하나도 어렵지 않았고요. 어, 오히려 저는 그 전에 다녔던 병원보다 더 수월했고 별로 힘들지가 않았어요. 왜 그렇게 울어, 친우야? 이리 올라와. 제가 이번에 좀 다르게 노력했던 거는 포도즙이 좋다고 해서 포도즙 먹었었고, 또 뭘 했지? 꼭 이렇게 진행할 때 요즘에 발이 되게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혈액순환이 잘 안 되나 보다 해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도와주면 좋겠다 해서 팔월에 시작했거든요, 제가. <laughs> 진짜 더웠을 때 <laughs> 건식 족욕기로 족욕을 했고 <laughs> 그 공기압 마사지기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다리만 공기압 마사지기를 해가지고 정말 혈액순환을 되게 잘 하게끔 도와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처음부터 하진 않았는데 막판쯤에는 요 배에 워머를 했었어요. 그리고 수면 양말 재질의 그 워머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배에 워머를 해서 최대한 제 몸이 좀 차갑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그런 걸 좀 보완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 게 도움이 됐던 건지 아니면 뭐가 도움이 됐는지 몰라도 <laughs> 이번에는 처음으로 <laughs> 임신 테스트기 두 줄이 나왔어요. <laughs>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뻤고 제 인생에 어, 임신 테스트기로 두 줄을 보는 날이 올 수 있을까? 내가 코로나 키트 말고 <laughs> 두 줄을 볼 수 있을 때가 있을까? 그게 진짜 걱정이 고민이었는데 너무 놀랍게도 희미하게 나왔고, 이때도 제가 얼리도 해보고 원포도 진행했는데 저는 원포가 훨씬 더 빠르게 떴어요. 얼리는 아예 안 떴을 때 원포부터 희미하게 떴거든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임신 테스트기 할 때 얼리보다 원포가 빨리 뜰 수 있으니까 두 가지를 다 해보는 걸 추천을 드려볼게요. 그 뒤에 이제 저도 임테기의 <laughs> 노예로 네, 매일매일 임테기를 하게 됩니다. <laughs> 일단 피검사 때부터 사람 마음을 졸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수치가 굉장히 더디게 올라갔어요. 사십칠, 칠십사 점 구, 삼 차 피검사 백칠십, 사 차 피검사 사백삼 점 삼삼, 오 차까지 했거든요. 제가 피검사를. 오 차 칠이삼 점 팔칠. 진짜 이 오 차 피검사까지 하는데 거의 십 일 정도가 지나가거든요. 정말 피말리게 <laughs> 긴장하면서 약간 희망도 가졌다 포기를 했다가 하는 그런 상황들을 계속 겪게 됩니다. 약간 계속 좋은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수치는 계속 올라가니까. 근데 아기집이 처음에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자궁의 임신이면 안 된다. 그래서 자궁의 임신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요런 생각으로 이제 또 병원을 가게 됩니다. 근데 다행히 아기집이 보여요. 아기집이 발견됐을 때 너무 기뻤어요. 아, 내 몸에도 아기집이 있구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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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뻤어요. 난황도 발견을 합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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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뻤어요. 솔직히 이제 아기집을 보면 또 희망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 뒤에도 <laughs> 안정적이진 않아요. 계속 주수가 계속 느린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저는 피비침도 없었고 어, 조금이라도 계속 크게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아, 계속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크겠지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아, 결국은 아기집이 이제 더 이상 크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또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되죠. 아, 이제 포기를 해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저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갑니다. 이제 멈춰야 되겠다. 약물 배출을 해야 되겠다. 어, 가서 약물을 받아오자. 약물을 받으러 가는 거였어요. 갔는데 심장 소리가 들린 거예요. 처음으로 들리는 심장 소리였어요. <laughs> 아, 이 심장 소리를 듣는 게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크더라고요. 솔직히 심장 소리를 듣기 전과 후가 엄청 큰 것 같아요. 듣기 전에는 마음 정리가 되게 잘 됐거든요. 계속 계속 느린 성장이었고 좀 계속 불안해했고 유산 확률을 계속 처음부터 들었기 때문에 어 그냥 계속 마음의 준비를 어느 정도 계속 하고 있었었는데, 희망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뭔가의 그 언젠가는 포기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다 가지고 있었었는데, 제가 다 포기했을 때쯤에 심장 소리를 약하지만 칠십팔 비피엠이었지만 그걸 들었을 때 그 자리에서 울진 않았지만 엄청난 그 감정이 생기더라고요. 내 몸 안에서 하나의 심장 소리가 더 들린다는 게 어마어마한 신기함과 어? 살아있구나 이 안에. 그 생각이 직접적으로 들어서 그 감동, 그 소리를 들었던 그 기억이 계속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또 희망이 생겨요. 근데 이제 선생님이 포기를 하라고 해요. 왜냐면 이 상태가 주수차 대비해서 심장이 너무 약하고 아기집이 더 이상 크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쨌든 결국은 유산으로 확률이 떨어진다. 좋은, 음, 상황이 아니다. 저에게 선택을 하라고 해요. 근데 선택이 안 됩니다. 이미 심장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내 손으로 끝낼 수가 없어요. 말로는 이미 정리하고 있고 내가 마무리를 하고 있다고 이성적으로는 판단하는데 감성이 그게 되지가 않습니다. 일주일만 더 기다리면 뭔가 좀 되지 않을까? 다음에 뭔가 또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선생님이 아마도 심장 박동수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한 삼, 사일 내로 심장이 멈출 거라고 했어요. 약물을 받아오기도 했어요. 그런데 거기서 제 손으로 절 끊는 게 어, 정말 안 되더라고요. 할 수가 없었어요. 또 다음으로 미루게 됩니다. 마지막에 갔을 때 이제 아기집이 찌그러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피비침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리고 아기 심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어, 여기선 이제 약물 배출하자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고, 어, 제가 이제 일정이 계속 있기 때문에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그날 당일날 배출할 수가 없었어요. 약물 배출을 할 수가 없었고, 약물 배출을 하려고 이제 약을 두, 두 알씩 두 번 먹는 걸 받아온 거예요. 일요일날 쉬니까 토요일날 저녁에 열한 시 방송 끝나고 나서 그 뒤에 이제 먹었어요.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생리통이 몇 배. 끙끙거렸어요. 침대에서 진짜 끙끙거리고 너무 아팠는데 어, 피비침이 시작을 안 했어요. 그때는. 그러다가 찔끔찔끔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언, 언제 배출이 되는 거지? 언제 끝나는 거지? 그걸 계속 기다렸어요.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거의 아침이 될 때까지 그냥 아픈데 끙끙거리기만 하고 더 이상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피가 멈췄어요. 더 이상 소식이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또 병원에 갑니다. 당연히 애기집이 안 나왔어요. 약을 또 받았어요. 한 번 더 먹어, 먹어봐야 된다. 그래서 그리고 시월 삼십일일 한 번 더 약을 먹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완전하게 배출이 돼요. 선생님이 저는 일 센티미터가, 애기집이 일 센티미터가 안 돼가지고 안 아플 거라고 했거든요. 그렇게 안 아플 거라고. 진짜 아팠어요, 여러분. 정말 제 인생에 그렇게 아픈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생리통 비교가 안 되고요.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팠고, 침대에서 화장실까지 진짜 허리를 못 펴고 걸을 정도로 너무 아픈데 화장실을 빨리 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배가 막 아프면 화장실 가고, 그래서 이제 진짜 생리처럼 터지고, 그러다가 진짜 최절정으로 아픈 순간에 바로 화장실로 뛰어갔는데 뭔가 왈칵하고 덩어리가 큰 게 울컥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에 그대로 배출을 했고, 약물 배출이 되게 충격적인 게 그거를 내가 내 눈으로 보게 되기 때문에 되게 좀 그렇다고 했거든요. 확실히 그걸 보고 마무리를 하는 게 마음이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 가장 최절정으로 아프고 배출한 다음에는 그래도 한 생리통 정도의 아픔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삭신이 쑤시기 시작합니다. 온몸이 후덜거리고 막 팔다리가 욱신거리고 내 몸에 뭔가 하나도 힘이 안 들어가는 느낌? 어쨌든 그러고 그냥 그날 저녁엔 잤고 다음 날인가? 계속 그러는 거예요. 안 그래도 상실감이 너무 큰데 몸까지 아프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저희 산부인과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과호흡 증후군 같은 게 온 거래요. 그러니까 너무 아파서 제가 호흡을 깊게 쉬지 못하고 얕은 호흡을 쉰 거죠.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이 돼가지고 과호흡 증후군이 온 거래요. 그래서 내가 내뱉은 입에 이산화탄소 다시 이렇게 마셔가지고 하는 그런 그 봉투 이렇게 해가지고 호흡을 하는 걸 하라고 하더라고요. 뭐 확실히 그거 하고 나서는 조금 괜찮아졌어요. 완전히 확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괜찮아졌고, 뭐 그 뒤로는 점차 점차 좀 좋아졌습니다. 근데 일단 일상으로 다시 돌아왔잖아요. 저는 이제 임산부가 아니잖아요. 그냥, 그냥 생활하게 되더라고요. 최대한 잘 먹으려고 하고 정말 잘 생활하려고 하고 있지만 그게 임신 중이라고 인식했을 때보다는 더 신경을 안 쓰게 되더라고요. 딱 이 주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병원을 다녀왔고 어, 완전하게 다 배출이 됐다. 깨끗하게 다 잘 나왔다. 어, 완전하게 다 잘 나와서 다행이다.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 선생님도 계속 얘기해 주시는 거는 착상이 일단 됐으니까 착상이 아예 안 된 것보다 착상이 됐다는 것만으로 앞으로의 또 그 확률적으로 더 잘 될 확률이 많으니까 어, 좋게 희망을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맞아요. 저 이번에 얼리기까지 했어요. 동결도 나왔어요. 저 동결 일 차, 이 차 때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에 삼 차에 동결 나왔어요. 그래서 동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임산부의 경험을 살짝 했지만 어쨌든 초기 유산을 또 경험을 하게 됐네요. 계류유산이라고 하-, 부르더라고요. 오, 덤덤하게 얘기는 하고 있는데 괜찮다가 한 번, 두 번의 사건에서 울컥울컥하고 갑자기 우울해지기 시작할 때가 있어요. 똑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을 본다거나 아니면 임신하는 사람을 본다거나 아니면 아기들을 보거나 그러면은 아직은 마음이 그렇게까지 막 아무렇지도 않은 건 아니에요. 이제 정리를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진도 붙여놓고 이렇게 막 테스트기도 붙이고 했는데 이것도 이제 다 어쨌든 이제 제가 이 상황이 아닌 진짜 깨끗하게 다 없어진 초음파를 오늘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끝났구나. 진짜 이제 다 끝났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로 마무리를 하려고 이 영상을 딱 찍고 말을 딱 하고 나면 마무리가 딱 될 것 같아서 정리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임신 초기였기 때문에 어, 많이 먹었어요. 되게 잘 먹었고 저는 입덧도 안 했거든요. 먹덧 같은 걸 경험했어요. 갑자기 새벽에 뭘 먹지 않으면 속이 쓰리는 느낌을 받았었고 막 허기지고 이런 것도 많이 경험하고 그래서 많이 먹었어요. 잘 먹으려고 했고 그래서 살이 삼 킬로그램인가 쪘어요. 제가. 이게 유-, 유산을 하고 나니까요, 여러분, 살이 찌고 얼굴이 제가 망가진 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또. 그게 막 내가 뭔가 상실된 건 많은데 어, 너무 많이 망가지고 내 몸이 너무 막 아프고 살도 찌고 마음도 좋지가 않은데 아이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되게 많이 안 좋았는데, 그래서 제가 일단 처음으로 한 건 보톡스를 맞았어요. <laughs> 그래서 얼굴이라도 좀 갸름해 보이면은, 그동안에 제가 보톡스 못 맞았거든요. 그래서 갸름해 보이면 좀 괜찮을 것 같아서 보톡스 맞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이어트 보조제? <laughs> 이런 것도 먹을 수 있어요, 이제. 카페인 커피도 먹을 수 있고 그런 거 다 하고 있어요. 어쨌든 뭔가 내가 그동안 못했던 거 하면서 어, 내가 내 관리도 좀 하면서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얼굴 관리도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요. 내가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한약은 저는 먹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최대한 잘 먹을 수 있는 거 잘 먹고 기분 좋은 생각하고 좋은 마인드로 긍정적인 생각 많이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일이 생기려고 그리고 더 건강한 아이가 찾아오려고 그랬나 보다 하고 생각하고 있고요. 엄마가 되는 일이란 생각보다 더 소중하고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솔직히 다음 차수를 시작하는 게 조금 무섭기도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 이거를 다시 임테기를 한 줄을 경험하고 그거를 다시 두 줄이 나올까 말까 막 그런 걸 다시 경험하면서 피검사를 또 다시 진행하면서 수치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수치가 나오면 그 다음에 애기집은 어떻게 되는지, 애기집이 나오고 나면 난황은 보이는지, 난황 보이고 나면은 애기 심장은 잘 뛰는지 이런 거를 또 다시 경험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굉장히 또 오랜 기간 동안 마음을 졸여야 되고, 그러니까 그 기간을 다시 경험을 하는 게 사실 조금 엄두가 안 나긴 합니다. 마음을 비우고 어쨌든 다시 하긴 할 거지만 좀 두렵긴 두렵습니다. 시험관 하시는 분들, 우리 아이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혹시 저와 같은 상황에 있으신 분들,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힘내셨으면 좋겠고, 건강한 아이, 정말 예쁜 우리 아이가 정말 잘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저도 믿고 있고, 여러분들도에게도 찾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힘내시고요. 화이팅! 우리 힘냅시다. 모두 건강 챙기시고요.
제가 이렇게 삼 차까지 오게 될지 저도 몰랐어요. 이제 사 차를 앞두고 있네요. 이럴지 몰랐고 사람 인생 진짜 모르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지켜봐 주시는 분들, 계속 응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정말 꼭 좋은 소식을 전달하는 날이 오길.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laughs> 하는 모습, 밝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기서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